안녕하십니까. 삼캐는어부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들에 냉이 캐러 왔습니다. 봄에 제일 먼저 먹을 수 있는 나물, 봄나물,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향도 좋은 냉이 캐러 왔습니다. 아, 냉이가 아주 엄청 많네요. 지금 먹는 냉이가 아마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. 열심히 한번 캐서 오늘 한번 된장찌개 한번 또 끓여 먹어야 되겠습니다. 벌써 냉이꽃이 피었습니다. 이야, 이거 냉이꽃이지? 여기도 꽃이 피었네. 냉이가 벌써 꽃이 피었어. 빠르다. 이거 다 냉이가 엄청 좋다 여기. 일단 놓고 여기도 있네. 내가 기가 막히게 찾지. 내가 찾는 조, 찾는 조. 냉이 찾는 조, 자기는 캐는 조. 네. 꽃이 다 피었어. 2월달인데 무슨 꽃이 이렇게 피어. 아우, 뿌리가 딱 뽑히면서 향이, 냉이 향이 아주 확 번지는데.
어우, 다리야.
좋아, 좋아.
이것도 꽃 폈어.
아우, 냄새. 여기 꼼보 배추도 있네. 여기도 있고. 이거 꼼보처럼 생겨서 꼼보 배추라나? 꼼보 배추가 많네 여기. 냉이가 아주 꽉 배겼네 여기. 어우, 냉이 뿌리 엄청 실하고 좋은데 그냥 건너뛸 뻔했네. 두 개나 되는데 그 아까운 냉이를. 어우, 이거 냉이 실하고 좋네. 이거 보면은 이렇게 양지 쪽에 여기도 있네. 거기도. 이렇게 양지 쪽에서 캐야 돼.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캐야 돼. 여기 아주 실하고 좋네.
그 뿌리 엄청 크겠는데? 그래. 밭둑에 있는 게 커, 그지?
단단해야 돼요, 땅이.
여기도 냉이 있는데 어제 추웠다고 땅이 살짝 얼었네.
여기는 땅에 물르니까 잔뿌리가 많아.
요거 됐다.
네. 뿌리가 썩었어요.
이게 곰보배추.